보얼예술특구를 가기 위해서 옌청푸 1번 역으로 내렸습니다. 1번 출구로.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공차를 왔는데요. 아, 우리 또 미남이 또 모델하고 있네요. 이게 아마 새로 나온 메뉴 같습니다. 로즈라고 해서 장미 맛이 나나? 저는 봐도 모릅니다. 그래서 영어 메뉴를 달라고 하면 한국말이 적혀 있습니다. 그 한국말 메뉴를 여러분들 선택하시면 됩니다. 캐러멜 밀크티, 그리고 블랙펄 밀크티, 그리고 망고 스무디 이렇게 세 잔에서 125원, 125달러, 한 5,000원 정도 준 것 같습니다. 가격 좋네요, 가격. 지우는 뭐가 제일 맛있어?
랍스터랑 치킨.
응. 아, 치킨. 호는?
하나,
호호호호.
둘, 별점 보여주세요.
다 맛있어?
지우는 결정.
별점 손으로 보여주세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.
오.
짠.
오. 엄마는 어때요?
저도 별점 4.5.
아빠는 몇 점?
아빠는 4.5점. 아빠는 이게 진짜 괜찮아.
왜요?
너무 맛있어. 병아리 콩도 들어가 있고, 강낭콩, 아주 건강한 음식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.
병원이
이거 똑같이 한번 찍어보자. 지호는 여기. <laughs> 여기 오고. 하나, 둘. 지호는. 오. 캡틴 써니.
아빠랑 찍어줘. 아빠랑 가야지. 또 실내 들어가면 또 시원하다. 실내로 가보자.
우와. 차 들어오지 말랬는데 왜 들어왔니? 아이 참. RBY 8021.
우버 아니야?
몰라. Can I take? 이 여자가 첸첸인 같다.
첸첸.
47년생이면 와, 우리 엄마보다 많네.
우리나라 딱 그 시대 영화 같다.
옥자, 널 이렇게 보니 마음이 편하군. 오랜만이군. 71년도.
8년도 영화.
하하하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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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버, 우버. 야, 오늘 정말 더운 날이다. 지호야, 9395다, 9395. 나왔다. 다 간다.
예.
우버, 우버.
9395 맞아.
아하.
뒤로 뒤로.
뒤로 나오세요. 뒤로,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. 와, 왔다.
먹고야 그 이만한 엄청 많이 이렇게 성공하면 진짜 그래서 무한소에서
아, 시주안베이 페리 pier 있네.
아,
왜 이렇게 덜하지?
엄마 이번엔 내가 해봐. 아, 진짜.
죽도 아이가.
죽도시장.
죽도사 아이가. 요 그 다리.
맞네. 송도 넘어가는 그 죽도시장이네 여기.
뭐야, 여기 오른쪽에 봐봐. 우리 집에.
자, 내려봅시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꾹꾹!